녹화 시작! 오랜만에 까대기 스케줄 들어왔습니다. 아, 일단 오늘 지금 일월 일일 생방송 중인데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동안 또 절 예뻐해 주시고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어, 제 영상에 항상 좋아요 박아주시고 응원의 댓글 주시면 예쁜 여자친구 생기실 거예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두산 이기자님의 스케줄. 플랫팩 두 장 플러스 골드 선수팩 열 장 플러스 이천팔백 잼짜리 풀골팩 한 방. 선수칸은 충분합니다. 남은 잼은 나중에 시즌 끝나면 올게요. 오케이. 자, 팀 한번 보고 갑시다. 어, 팀 좋아. 구단가치 일억 이천칠백만. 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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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김재호 후보에 있네. 아, 이거 코스트 때문에 빼놨나 보다. 김재호 팔 코. 아, 맞네. 아, 코스트, 아, 이게 코스트가 이게 사람 불편하게 한다, 진짜. 그지? 아니, 인간적으로 이게 지금 이 라인업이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두산 베스트 라인업인데 여기에 김재호가 들어가면 그게 코스트가 모자라서 못 쓰는 게 말이 되나? 아! 에스케이로 떠나신 우리 최주환 선수. 아, 빨리 오재원 좀 넣어주세요. 아, 와, 권혁이 이게 떡상하면서 이게 마무리 투수가 돼버렸네. 와, 육 강이다, 이거. 와. 아, 근데 팀 진짜 예쁘죠? 이천십구 두산이네. 맞네. 와, 오 레벨이야. 와. 자, 일단 골드팩부터 까고 갑시다. 골드팩에서 웅장한 거 먹어본 지가 언제냐? 제물이에요, 제물. 하! 하! 이게 이렇게 나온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 플랫팩이 이제 세 장 남았는데 그 세 장에서 삼백육십만 원짜리가 세 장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뭔 개소리야!
자, 이천팔백 잼 갑시다. 아!
좋은 강화 재료입니다. 아, 삼만 육천 원 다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근데 그래도요 여러분, <clears throat> 비싼 걸 못 먹었지만 애매한 막 백만 원짜리 애매한 거 먹는 거보단 이거 먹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게, 이게 오버롤이 칠십구예요. 그래서 강화 재료로 짭짤합니다. 진짜로 진짜로 나쁘지 않아요. 이거 칠십구짜리 강화 재료로 괜찮아요. 이거 이 강 만들면 팔십일 되는 거잖아요. 팔십일 되면 강화 재료로 짭짤하죠. 그나저나 최주환 선수 에스케이에 뺏겨가지고 에스케이 선수가 나왔나? What? What the fuck? 괜찮아요, 괜찮아요. 플랫팩 갑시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버롤 칠십구. 오버롤 칠십구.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은 재료예요. 김광현 하나 먹고 가자. 아! 이기자님 퀵뷰 넣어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제물은 이기자님이셨습니다. <laughs> 자, 이기자님 스케줄 제물로 바치고 유빅님 스케줄 하러 왔습니다. 오 점 구 팩 플러스 크리스마스 솔로 크리스마스 패키지. 아, 또 자기 자신을 잘 아네. 자, 다음 풀골팩 세 방. 와씨, 이백 잼 골드팩, 그 다음에 반반팩 한 번. 오케이. 재미 구천삼백 개네. 아, 이거를 아직 안 깠구나. 오늘이 지금 이제 날 지나서 토요일인데 이걸 아직도 안 깠네. 자, 팀 한번 보고 갑시다. 구단가치 사천사백만 원, 경기력 이천백칠십칠. 오, 케이티 가서도 화이팅 하시고, 신본기 선수 참 존경스러운 인물이죠. 헤딩 가지고 놀리지 마시고요. 오, 팀 이뻐. 손아섭이 지명타자야? 구이팔팔 백. 아, 그러네. 가르시아가 주전 우익수 스틸만 하네. 스탯으로 보면. 어, 팀 이뻐, 팀 이뻐. 자, 일단 요거 까고, 그 다음에 요거 까고. 어?
아니, 네가 이런 데서 나오면 어떡해. 네가 이런 데서 나오면 이 기자님은 뭐가 돼? 일단, 일단 이득 하나 받고 이걸 깔 건데, 이게 세 방이면 팔천사백인가? 팔천사백이지. 팔삼 이십사, 어, 팔천사백에. 아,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까고, 아, 이거 내가 까면 무조건 오십만이지. 잘 봐. <laughs> 내가 까면 무조건 오십만이야. 아, 이거 여기다가 돈 썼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거 한 두 방만 까는 걸로 하고, 이거 좀 쓰자. 이게 더 이득일 수 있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오케이. 그만할게. <laughs> 자, 그만해야 돼요. <laughs> 이거는 그만해야 돼요. 오케이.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했어요. 아, 이렇게 골풀팩 하나가 날라갔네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우, 여기 좋은 거 많아요. 아, 여기 실버팩도 있었네. 일단 실버팩 좀 까고. 패스. 어! 어? 이재원인데? 아, 아, 야, 실버팩에서 이런 거 먹었으면 개이득인 건데. 어, 실버팩에서 이런 게 나오네. 이러면 이 기자님이 뭐가 되냐고. 골드팩. 오! 아, 괜찮은 강화 재료. 김광현! 아! 아우, 그래도 다행히 이런 거 하나 건졌으면 다행이야, 이거. 한승택 나결, 이거 하나 건졌으면 다행이야. 이거 여섯 개 까기 전에, 이거 두 방 먼저 갑시다. 일단 이건 사과할게. 괜찮아. 다음 거에서 기가 막힌 거 나올 거야. 잘 봐. 웅장한 거.
Nope.
아! 야, 이거 왜 확률 하향됐냐?
강화 재료, 강화 재료, 강화 재료, 강화 재료, 강화 재료. 괜찮아, 괜찮아. 웅장한 거. 아, 그래도 백만 원 넘었어. 아, 괜찮아. 그래도 백만 원 넘었어. 아, 야, 왜 이래? 웅장한 거 하나도 안 나와. 간절함이 부족해서 그래. 여러분. 아니, 팔코가 하나도 안 나온다고? 그럴 리 없어. 잘 봐. 여기서 이제 연속으로 세 번 웅장한 거.
응, 아니야.
제발. 야, 십칠 양현종. 여기서 십칠 양현종 하나랑 여기서 최영훈 하나 먹자. 그러면 돼. 그렇지! 오, 빨간 신발이야. 김선빈인데, 이거. 아, 이공이야. 아, 김선빈 십칠에 나왔어야 되는데. 아, 이게. 이거 완전 강화재료 아니야. 이거 이영하보다 더 싸. 십칠, 십칠로 가자, 십칠. 아! 죄송합니다. 진짜 이기자님도 죄송하고, 우리 유빅님도 너무 죄송하고, 아, 스케줄 맡기시고 되게 많이 기대하셨을 텐데, 솔직히 진짜 저도 기대 많이 했거든요. 아, 진짜 미안해. 너무 말아먹은 것 같다. 정말 미안해. 정말 미안하니까 여러분들의 이 망조를 제가 발판 삼아 눈호강 시켜드리러 제 거 까러 갑시다. <laughs> 죄송합니다. 튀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